안녕하세요. 황후대신당입니다. 경자년에 들어서서 뱀띠들의 운세를 한번 다시 상반기 운세를 봐드릴까 합니다. 상반기 운세로 들어섰을 때 뱀띠들이 삼재죠. 뱀띠들은 삼재이기도 한데요. 근데 다만 올해 뱀띠의 운이 그렇게 삼재로 인해서 그닥 이렇게 나쁘게 나쁜 수로 무조건 이렇게 답답할 수는 아니다. 상반기 때를 오히려 무탈하게 넘어갈 수 있는 운때이기 때문에 다만 모든 이렇게 우리 왜 뱀띠 분들이 나의 모든 면들을 좀 내려놓고 가려는 그런 의지가 좀 부족한 시기가 상반기 운세라고 보시면 돼요. 의지를 가지세요. 의지를 내려놓게 되면 모든 게 다 무기력해지고 하던 일도 멈추게 되고 이 두서없이 이것 금전이든 연인 간의 문제이든 사업, 직장운으로 답답할 운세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의지만 내려놓지 않는다면 극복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운기가 있으니까 상반기 때 좀 힘을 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올해에는 뱀띠들이 오히려 이렇게 오지랖인 오지랖으로 인해서 사람들 간에 이렇게 부탁 아닌 부탁으로 인해서 거절하기가 힘이 들다 보니까 때 아닌 때 남을 도와주려는 그런 마음으로 인해서 사람들과 좀 탈이 드는 그런 시기이다. 그러니까 남을 도와줄 때에는 한 번쯤 더 생각을 해보시고, 그리고 특히나 금전이 오고 가는 데 있어서는 그런 건 좀 조심해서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상반기 때는 그게 이제 손재에 손실이 든다고 하니까 금전의 손실 잘 막고 가시길, 탈 없이 가시길 일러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무언가에 이렇게 올해는 모든 게 삼재팔란이 힘든 그런 것보다는 지출로 인한, 지출은 이만큼이나 나갈 게 많은데 금전은 이렇게 따라들지를 못하고 그래서 좀 금전으로 좀 답답한 운세일 수는 있어요. 금전의 운세가 지출로 인해서 때 아닌 때 아닌 땐 금전이라든가 아니면 너무 오버된 금전으로 내가 그 수입보다는 나가는 지출이 또 많은 시기가 상반기 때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좀 소비를 좀 줄이시고 좀 저축하는 마음으로 저축하는 마음으로 가신다 하면 좀 소비가 되는, 지출되는 금전의 손실을 좀 막고 가지 않을까 싶으네요. 어찌 보면 뭐 이건 당연한 얘기가 아닌가, 그거는 당연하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람인지라 어떨 때 내가 아무리 조심한다고 해도 나는 이걸 굳이 쓸 지출이 아니었는데도 때 아닌 때 눈먼 돈이 나가듯이 내가 그렇게 운에 기운적으로 내가 그 수에 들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조심하라고 일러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애인과 이게 연인과의 궁합도 또 솔직히 중요하잖아요. 헤어졌던 연인도 갑자기 뭐 헤어진 지가 1년이 되었든 몇 개월이 되었든 근데 갑작스럽게 이렇게 결합이 드는 운세이기 때문에 연인과 헤어진 연인한테 연락이 다시 와서 재회가 될 수 있는 그런 운이에요. 그리고 그런 운으로 인해서 새롭게 다시 다가오신다 하면 그동안에 모든 부딪혔던 부분으로 싸움이 있었다 하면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다시 화합으로 가시는 게 어떨까 싶고요. 그리고 부부간에도 올해 상반기 때는 화합이 드는 운세예요. 그런 부부간의 소리가 잦은 싸움이 많았고 작년으로 인해서 뱀띠들이 오히려 작년에는 부부간의 이별 공방이 많이 따라드는 삼재 운세였거든요. 근데 올해에는 그것 또한 무탈하게 오히려 화합이 드는 수라고 하니까 상반기 때에는 부부간에 그동안에 극이 났던 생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좋은 관계로 유지로 하셔서 이별 공방수도 피해갈 수 있는 그런 상반기 운때를 맞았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이혼을 하셨거나 돌싱으로 돌아오신 분들, 돌싱으로 돌아오신 분들, 아니면 나이는 어느 정도 찼지만 결혼을 못하고 계신 분들, 올해에는 재혼 운에 들어도 또 들어오는 운세예요. 그게 이제 하반기보다는 상반기 때 좀 많은 그런 운세적으로 재혼의 운이 타라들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간에 좀 새로운 인연, 새로운 배필의 인연 잘 만나셔서 앞으로의 나의 이렇게 손을 잡고 갈 수 있는, 외로움을 달래고 갈 수 있는 그런 상반기 운세가 되었으면 합니다. 아, 그리고 삼재들의 뱀띠들의 건강운으로, 상반기 때 건강운으로는 삼재의 팔란을 겪다 보면 때 아닐 때 큰 질병이 올라오는 그런 상반기 운세가 있어요. 어르신들 분이라 하면 뇌졸중도 조심해서 가시면 좋을 듯 하고요. 젊으신 분들이라 하더라도 뇌졸중이라는 거는 나이에 무관하게 찾아오는 큰 병이기 때문에 이걸 조심한다고 넘어갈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부모님들이 혹시라도 자손분들이 건강이 좋지 않은 부모님들이 계시다 하면 따로 사시는 가족분들 있잖아요. 부모님들 건강들도 좀 챙겨줬으면 챙기시고 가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심장으로 약하신 분들, 심장병이 올해는 좀 악화로 올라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심장병 있으신 분들 심장병 조심해서 넘어가셨으면 해요. 이렇게 해서 뱀띠들의 건강운은 건강운대로 잘 지켜갔으면 하고요. 오늘 이렇게 해서 뱀띠들 삼재이긴 하지만 그래도 삼재의 팔란을 잘 누르고 갈 수 있는 상반기 운세이니까 이 또한 이 시기를 잘 맞이하셔서 조심할 건 조심하고 무탈하게 넘어갈 건 무탈하게 넘어가시길 기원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삼재의 뱀띠들의 운세를 봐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하반기 때 뱀띠 운세를 한 번 더 봐드릴 거니까 그때 한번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